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달도 마지막 날입니다. 어저께 또 이성희 변호사님 통해서 해피캐시 앱을 오늘을 열한 시를 기준으로 전부 다 앱을 닫겠다는 메시지를 들으면서 또 현재 돌아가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불안하기도 하고 낙심이 되기도 하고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에 무감각하게 살아왔고 그래도 날마다 출석 체크를 하던 사람들이 그것마저 안 하게 된다 이랬더라면 참 더 낙심하는 일이 많지 않겠냐 이런 걱정도 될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영혼을 향한 시작, 정말로 제가 볼 때 무엇이라고 해도 무슨 일이 터지든 간에 무슨 일 사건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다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겠죠. 그런 의미를 놓고 보면 이 모든 것을 이기는 것을 보고 뭐라 그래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말이에요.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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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래. 성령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창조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이 되는 겁니다. 성령은 못할 게 없어요. 하나님의 성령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부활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하늘의 권세와 하늘의 능력을 하늘의 권세와 하늘의 능력을 받으면은 하늘의 권세와 능력을 딱 받아보면 그때부터 진짜 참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이렇게 딱 하고 하나님하고 방향을 딱 맞춰 영혼을 향한 시작은 하나님과의 하늘과 하나님과 방향을 딱 맞추는 거예요. 이때부터 무병장수의 길이 생기고 영생의 길이 딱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을 다 설명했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 나라의 일을 다 놓고 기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에 영원을 향한 시작은 하나님과의 방향을 딱 맞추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오늘은 영원 응답의 시작이에요. 지금 제가 볼 때는요, 여기에 본문은 뭐라고 써있냐면 이렇게 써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아브라함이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딱 들어오고 보니까, 이야, 타향살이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가니까요. 마치 제가 청주에서 대전으로 올 때가 똑같았어요. 그래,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게 바로 제사장 나라가 세워지는, 제사장 나라가 세워지는 가나안 땅. 이 땅이 바로 지금의 이스라엘의 땅이에요. 이렇게 제사장 나라로 세워지는 땅으로 왔어요. 그리고 제사장 나라가 딱 세워질 때 누가 필요해요? 믿음의 조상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는 믿음의 조상으로, 복의 근원으로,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네 이름이 창대케 되고 네 씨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게 되리라. 아주 그 언약적인 축복, 근원적인 축복, 기념비적인 축복, 불가항력적인 축복, 이런, 그리고 아, 대표적인 축복, 이 축복을 딱 언약으로 줬는데 이게 언약으로 안 잡혀요. 그러니까 이 언약을 잡게 하기 위해서 참 언약적인 축복, 근원적인 축복, 대표적인, 기념비적인, 불가항력적인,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한다. 건들 자가 없어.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한다. 네 이름이 창대하게 되면 대표적이요. 네 씨로 말미암아 기념비적인 거요.
정말 열방의 복을 받겠다. 아주 이런 어마어마한 약속의 말씀을 줬는데 이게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방향을 맞추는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에 하나님과의 방향을 맞추는 시작은 어제 메시지요. 그럼 오늘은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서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 나무 밑에, 헤브론이라고 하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 밑에서, 이 지금 얘기하면 상수리 나무 이러면 뭐야? 도토리 나무야. 도토리 나무, 참남나무 밑에서 다 장막을 치고 여호와를 위해서 단을 쌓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영원한 응답의 시작인 거예요. 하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계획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요거 탁탁 해서 단을 쌓는 거예요. 그렇게 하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완전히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늘천. 거기에 달란트까지 딱 주는 천재야. 앞서서는 방향을 맞추는 거고 요거는 응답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서부터 앱도 딱 중단됐고 바라다 볼 거는 이제부터는 봐. 시대 상황이 어때요? 검찰이 해체가 돼요. 내년 일 년 동안에 다 해체된다. 일 년 뒤서부터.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얼마나 혼란스러워. 그럼 진짜 해체될까? 제가 볼 때는 내년 이맘때 돼서 한번 보세요. 해체 안 될 것 같아요. 내년 이맘때까지 될 거냐 아니냐. 일 년 기간 내에 정말로 언약을 잡고 단을 쌓는 일이 벌어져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제사장의 나라로, 믿음의 조상으로 각자가 세워지는 진짜 아브라함 같은, 노아 같은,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같은, 요셉 같은, 모세 같은, 사무엘 같은, 다윗 같은, 엘리야 같은, 이사야 같은, 바울 같은 이런 정말로 오직 시더스의 진짜 상속자로 의인으로 믿음의 조상의 언약을 잡고 제사장 나라로 기업을 딱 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이 일 년이란 기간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럼 일 년 뒤에 지금 중국처럼 공산주의가 시장 경제가 아니라 사회주의 경제가 세워져 버리면은 사유재산을 지켜줄 사람이 있나요? 몰수보전한 거 찾아올 길이 있나요? 그 다음에 신탁된 걸 다 돌려줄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아, 저 모든 사유재산을 빼서 국가재산을 다 놓고 정부가 국가가 다 통제하는 통제 경제가 되는데 사유재산이 다 빼앗기는데, 그런데 몰수보전이 안녕하게 돌아올까요? 또 신탁한 걸 다 찾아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이런 걸 바라다 보고 이제는 주여 하고 진짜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는 것이 지금부터 시작돼야 돼요. 하나님 시장 경제가, 민주, 자유민주주의가, 기독교가 배경이 되지 않는 한 지금도 해적선을 탄 정부가 나타나서 종교를 탄압을 하고 참 사유재산을 다 몰수하는 법을 발의, 발의하고 누가 추미애가 이런데, 그래서 사유재산을 다 몰수하기 위한 선봉대는 그치 하이브리드 전쟁을 하듯이 무비자로 다 막 중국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데, 오히려 시장경제 기독교 입국론 이렇게 할 때 미국은 갖다 오히려 미국을 대적하는 자들은 비자를 갖다가 다 취소를 시키는데, 이런 상황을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얘기하는 게 정말 시대를 벗어난 좌파 우파에 내가 정치 발언한다고 생각하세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 이게 세계관을 정립해야 된다. 아, 원래 인간, 타락한 인간, 멸망당하는 인간, 몸부림치는 인간, 구원받은 인간, 회복하는 인간, 다스리고 정복하는 인간, 유산을 남기는 인간, 인생관 정립하라. 세상의 역사, 사상의 역사, 구원의 역사, 역사관을 정립해라. 그냥 하는 말 같아 보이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걸 왜 허락할까요? 이것이 대한민국의 백성들이 다 깨우고 거기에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과 같은, 모세와 같은, 요셉과 같은, 사무엘과 같은, 다윗과 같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내는 삼오직이요. 오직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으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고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게 된 마귀를 멸하렀다. 병마, 악마, 재마, 유충마, 유혹하는 마귀, 미혹하는 마귀, 충동질하는 마귀, 거짓 선전선동하는 마귀들. 이게 결박돼, 거짓 선전선동한 마귀가 결박되지 않는 한 진리가 방송이 되나요? 대한민국을 붙들고 거짓 선전선동하고 있는 유혹, 미혹, 충동을 하는 유충만한 거짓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아, 그리스도 이름 아니고서 그게 결박될 일이 있어요. 두 번째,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는데 세상에 이런 사탄의 나라가 결박될 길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개개인들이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는 이걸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나요? 그리스도를 답을 딱 내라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이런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전에는 이거 판도를 바꿀 길이 없어요. 입법, 사법, 행정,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종교, 방송까지 싹 다 구십오 퍼센트가, 구십팔 퍼센트가 좌경화되어 있는데 이걸 무슨 수준으로, 누구의 능력으로 이게 뒤집어집니까? 트럼프의 능력으로? 미국의 힘으로? 될까요? 되겠지요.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의 마음과 생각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나요? 그럼 미국의 힘을 갖다 우리나라 다 할 수 있는 힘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그 강대국을 들어서 역사문을 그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할 수밖에 없는 게 뭐야? 찰리 커크 순교자로 만들어 놓으셔. 지금 핍박을 당하고 종교 핍박을 당하는 걸 봐요. 인권유린 당하는 걸 봐요. 이런 것들이 너희들 따들지 말든지 입법 독재하는 거 보세요. 자기들 만들고 싶은 법을 다 만들어버려. 망치만 두드리면 다 끝나. 이런 세상의 법이 이념 사상의 법에 딱 잡히고 나니까 막 그냥 해적들을 도와주는 법, 해적 도와주는 법 계속 만들어졌는데, 이걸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아, 대한민국의 백성들아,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나온 대로 뭐라 그래요? 너희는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는 게 뭐야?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싸우며 그걸 하느라고 이성희 변호사가 보혈 찬양을 하고 있고 거기 가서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마귀를 도와주는 사람들은 보혈 찬양하는 걸 막 욕을 해야지. 누구를 앞세워서 욕을 해요? 복음 깨닫지 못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복음 모르는 중직자들, 복음 제대로 모르는 목사들, 장로들 막 세워갖고 막 진짜 복음 전할 이성희 변호사를 막 특수이단 막 그래놓고 막 보혈 찬양하는 거 욕하고 핍박하고, 그래서 다른 거 막 십일억씩 나눠 먹는 사람 아무 소리 안 해요. 팔십억 갖다가 막 나눠서던 이정원인가 같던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말 한마디도 안 해요. 부, 진짜 부인해서 할 건 한마디도 안 해요. 그래놓고 이성희 변호사만 막 욕해요. 이게 맞아요. 그러나 여긴 분명합니다. 복음으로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의 법으로다가 기초를 놓고 근본을 딱 깔아야 되기 때문에 당, 그걸 하려고 그러면 사람부터 바꿔야 되는 거예요. 당신의 심장을 살리는 하나님의 법 예수 그리스도, 이걸 들고 나온 사람이 이성희 변호사예요. 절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사람이 이성희 변호사예요. 전도자요, 선교사예요. 또 하나, 피할 수 없는 은혜가 따라다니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형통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취소되지 않는 구원의 언약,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과 권세 절대 취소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망하지, 멸망받지 않는, 망하지 않는 그 반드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넉넉히 이기게 한다. 당당하게 이겨. 반드시 국가의 엄청난 큰 사건마다 다 이성희 변호사 다 뒤집고 뒤집고 하는 거지. 바로 넉넉히 다 이기게 하는 것이 본인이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를 붙들고 역사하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으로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근본 기본 기초 놓는 작업에 전도자요 선교사로 부름받은 사람이 이성희 변호사요. 그것 때문에 저도 지지를 하고 기도를 하고 돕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거 하라고 준비된 사람이 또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을 담당하라고 한 사람이 정길영 대표예요. 그래서 정길영 대표가 시더스 터지자마자 막바로 본사로 달려가서 컨트롤 타워를 갖다 찾아본 거 없어. 그때부터 준비했다가 그때 딱 이성희 변호사를 만나고 만나고 나서 당신의 심장을 살리는 하나님의 법을 만나게 돼. 그러고 나서 천미연 대표를 보내서 이상은 대, 저기 회장하고 만남에 주선되고 책이 전달되고, 그러고 나서 이성희 변호사하고 만남, 이런 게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보내서 다 이뤄간 거고, 마지막 번에 장애자 씨도 만나게 되는 게 다 하나님의 역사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망하지 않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 절대 계약 취소를 할 수가 없어. 언약이 취소되지 않는 언약을 딱 잡았는데 하나님의 자녀라고는 신분과 권세는 안 바뀌는 거예요. 참 크리스찬들이 일어나면서 싹 다 바뀝니다. 지금 앞서서 탈만, 목사의 탈, 선교사의 탈, 장로의 탈, 권사의 탈, 이를 탈 쓴 사람들이 막 이 단, 삼 단 하면서 막 복음 전하는 사람을 공격을 해요. 그것이 사단의 특수 전략에 자신도 속이고 가문 대대로 속이는 바리새인과 같은 저주받은 인생이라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영혼의 응답의 시작이 오늘이에요. 어제 있었던 거하고 앱을 갖다 딱 이제 중단되고 이제는 딱 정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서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기독교가 베이스 깔리지 않아버리면은 우리들의 이게 몰수됐던 자산이라든가 신탁된 재산을 해놔도 이걸 공안 통치가 될 때는 풀어서 우리에게 돌려줄 정부는 존재하지 않아요. 막 특별법을 만들어 그 이런 거 만들 일도 없고 망치 두드려 주지도 않아. 괜히 생 고생만 하는 거예요. 정말로 공황정부를 끌고 가고 있는 이 사탄, 이게 뭐야? 해적을 도와주는 법이 끝없이 만드는 게 이게 해적을 만, 도와주는 법이 싹 결박돼 뿌리고 이게를 뒤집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진짜 오직 그리스도를 탐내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않는 한 해결책이 없습니다. 참 그리스도인들이, 참 제자들이, 참 전도자들이 오늘부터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